자, 안녕하세요. 전열의 박인규입니다. ORCAD로 배우는 전자회로 제12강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Shottky Barrier Diode SBD라는 거죠. Zener diode의 전류 전압 그 관계식을 한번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 자, 12강의 첫 번째 강의 SBD Shottky Barrier Diode 전기적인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그래서 forward bias 걸었을 경우에 이쪽 오른쪽 사이드 보이실 때 보면 정류 다이오드는 보통 0.6에서 0.7V에서 급상승하고 있는데 Schottky barrier diode는 더 밑에 0.2V나 0.3V에서 급각 올라갑니다. 이게 급격하게 올라가요. 그 다음에 reverse 걸었을 때는 자, 정류 다이오드에서는 거의 제로입니다. 그러다가 어느 데 가서 breakdown해서 내려가게 되죠. 근데 Schottky barrier diode는 비교적 큽니다. 아주 큽니다. 마이크로 암페어 단위 정도 돼서 큽니다. 그래서 큰 IR reverse 걸었을 때 전류가 정류 다이오드보다 큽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용서 anode하고 cathode 사이에 이 심볼, SBD의 심볼을 표현한 겁니다. 끝에 가서 이렇게 약간 구부러져 있죠. 이게 기역자로 이게 특징이고, 그 다음에 특징이 뭐냐, 낮은 VF. 아까 얘기했죠? 0.2V나 0.3V에서 갑자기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VR reverse 전원을 때 그러면 비교적 큽니다. 또한 스피드가 빠릅니다. 왜? 0.2V, 0.3V니까 switching 빠르게 돼 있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VF는 한 0.3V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그 Schottky diode, barrier diode 중에 하나인 MBR 3020 특성곡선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실제로 크기 이렇습니다. 그 다이오드가 두 개 달려있죠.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전류가 많이 흐른다 이런 얘기예요. 대전류용, 대용량 전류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시뮬레이션 해봤습니다. V1을 이제 막 변경시켜요. 그러면서 여기에 흐르는 그 전류를 한번 해보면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V부터 1V까지 해봤더니 자, 보시다시피 0.3V 정도에서 올라가기 시작했죠. 그죠? 그래서 일반 다이오드와 틀리게 그 Schottky barrier diode는 0.3V에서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류를 보면은 무지하게 큽니다. 그죠? 20mA, 0.6V만 돼도 20mA, 20A가 되죠? 예, 어우, 굉장히 큽니다. 0.8이면 뭐예요? 한 40, 한 5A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1V 되면은 한 70A. 상당히 큽니다. 자, 이번에는 위에서 했던 SBD MBR 3020을 reverse 걸어줬을 때 reverse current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1V부터 0V까지 고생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어우, 보다시피 한 4 마이크로 암페어 정도로 상당히 큽니다. 이제 일반적으로 그 general diode는 거의 제로인데 그 이쪽에 SBD는 reverse 걸었을 때도 상당히 큽니다. 여기서 보다시피 4 마이크로 암페어 정도. 예, 감사합니다. 자, 다음에 12의 4. 요거는 Shottky barrier diode는 아니고 이름하여 low voltage stopistor라는 건데요. BA315. 다시 말해서 요거는요, 상당히 작은 범위 내에서 forward voltage가 480mV에서 한 1050mV 사이에서 굉장히 안정화되어 linear하게 잘 되는 그렇게 변하는 그런 그 다이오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면요. 이렇게 해놓고서요. V 여기 그 5를 대략 한 480mV에서 1050mV로 이렇게 바꿔준 상태에서 전류를 해보면요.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돼요. 이와 같이 됩니다. 이와 같이 됩니다. 이와 같이 돼요. 그래서 보통 0.480mm가 0.45부터 해서요. 그래서 1050mm까지 한번 해봤더니 거의 뭐 이렇게 아주 이부장하게, 물론 저 한 0.656V 그 정도에 0.65나 그 정도에서 시작하는데 아주 굉장히 그 얌전하게 이렇게 linear, 거의 linear하게 아주 100% 뭐 직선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곡선이나마 linear하게 되는 아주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겠습니다. 다음에는 12의 5 Zener diode 특성 곡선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은요, 자, Zener diode의 특성 곡선을 여기다 표시했는데요. Forward bias일 때 이거는 일반 다이오드하고 똑같습니다. Zener diode는 그래서 forward bias 똑같습니다. 단지 0으로 걸었을 때 쭉 한참 거의 0으로 가다가 VZ에 딱 되게 되면 갑자기 그 전류가 막 변하면서 전압은 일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constant Zener diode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 되면 소위 Zener breakdown이 딱 생기는 건데 이제 갑자기 전류가 폭발해서 많이 흐르게 되죠. 그 다음에 전류는 일정하게 되고, 그래서 응용해서 이 VZ를 이용하는 겁니다. 이걸 이용하게 돼 있죠. 심볼은 여기 왼 위에 있습니다. 왼쪽 위에 보면 이렇게 표시하고요. 아까 그 위에서 했던 그 Schottky barrier diode하고는 약간 비슷한데 약간 다 틀리죠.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Zener diode가 다이오드를 통해서 흐르는 전류의 값에 관계없이 거의 일정한 음전압의 역bias 특성을 가지고 있다. 요거 VZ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전압은 Zener diode 전류가 항복 전류 IZ와 최대 전류 정격 IZ 사이에서 남아있으면, 그러니까 이게 이제 IZ minimum하고 maximum 그 사이 너무 많이 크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사이에 크게 변한 경우에도 거의 요 IZ min하고 IZ 사이에서 거의 VZ가 일정하다, 그런 걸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상당히 요 끝에 VZ가 유용한 응용을 많이 합니다. 이건 그 다음 강의에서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Zener diode 중에서 MNL4732 특성을 직접 시뮬레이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생김새 이렇게 생겼고요. MML4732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다이오드 제너인데 4.7V에서, 그러니까 마이너스 4.7V에서 Zener diode, Zener voltage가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패키지는 DO213A라는 패키지고요. 자, 이런 회로에서 V1을 갖다가 막 바꿔보면서 흐르는 전류 I를 시뮬레이션 해보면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5V에서 10V까지 사이를 변했어요. 그럴 때 전류 흐름을 보니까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그죠? 네, 이와 같이 돼요. 그래서 보면 어떻게 돼요? 쭉 마이너스 10V 쭉 올라가다 어디서 갑자기 이렇게 일정해요? 거의 4.7V 되겠죠? 마이너스 4.7V. 그죠? 4.7V에서 Zener diode 효과가 생기고, 그 다음에 일반 0. 한 또 한 6V나 7V에서 다시 올라가고, 이 오른쪽은 오른쪽에 있는 그 forward bias 걸렸을 때는 일반적인 그 다이오드 똑같고, 이 reverse 걸렸을 때 0V 이하에서 마이너스 15V까지 갔을 때 4.7V에서 이렇게 쭉 내려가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 마지막 되겠습니다. Zener diode 1N4744A 특성수를 한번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 자, 1N4744A의 모습이 이렇게 생겼고요. 마이너스 15V에서 제너 효과가 생깁니다. 그다음 패키지는 DO41, 그 다음에 회로도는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시뮬레이션 결과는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V1이 마이너스 18V에서 4V까지 변하게 만들어 가지고요. 그때 이제 전류를 보면 이와 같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요, 마이너스 15V 여기서 있죠. 마이너스 15V, 마이너스 15V에서 갑자기 콱 내려가고, 그 다음 마이너스 15V에서 0.7V까지 그대로 제로였다가 그다음 0.7V에서 쭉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5V에서 제너 효과가 나오는 것을 시뮬레이션으로서 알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